반갑습니다. 오늘은 상하이에서 인천으로 가는 대한항공 KE894편입니다. 11시 10분에 출발, 오후 2시 20분에 도착하는 2시간 10분짜리 일정입니다. 여기는 상하이 푸동공항 1터미널이고요. 대한항공은 H카운터. 출발 거의 3시간 전에 왔는데 사람이 많더라고요. 일찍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하이 공항 면세 받는 방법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K카운터 옆에 있는 여기에 매장에서 받은 서류를 제출해서 확인 도장을 받고 이따 보여드릴 면세구역에서 다시 서류를 제출하고 tax refund를 받으셔야 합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여기서 확인 도장을 받을 때 매장에서 구매한 물건을 확인한다니까 수화물 보내시기 전에 꼭 들리셔서 먼저 도장을 받으시고, 만약 여기를 안 거치고 면세구역으로 가면 tax refund를 절대 못 받으니까 꼭 여기 먼저 가셔야 합니다. 보안검사 통과 후 넘어왔습니다. 중국이 보안검사를 두 번 하더라고요. 공항 들어갈 때 한 번 하고 출국 심사할 때 또 한 번 합니다. 또 얘네들이 배터리랑 라이터에 뭐 있는 거 마냥 엄청난 집착을 보이는데 라이터는 다 뺏기고 보조 배터리는 다 꺼내서 확인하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여기서 서류를 제출하고 tax refund를 받으시면 됩니다. 면세점 구경을 했는데 메비우스가 한 보루에 32,000원 정도, 가격은 저렴합니다. 술은 인터넷 면세점이 확실히 저렴하고요. 여기서 푸바오 감성 한번 채워주고 인스타용 사진 한 장 찍고 라운지에 왔습니다. 저는 카드 혜택으로 들어왔고요. 깔끔한 내부, 먹을 건 적당히 있는데 뭐 별로 땡기진 않네요. 저렴한 라인업에 술도 있고 신라면이 있는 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국수를 만들어 주십니다. 국수는 제 취향이 아니라 한입 먹고 다 남겼네요. 라운지에서 술도 좀 마셨고 약간 알딸딸한 상태로 탑승해 볼게요. 널널한 좌석 간격, 아이폰이 왔다 갔다. 이거 다른 유튜버 거 따라해버렸네요. 쿠션도 있고요. 이게 일본에서 올 때는 없던데 왜 중국에서 올 때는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어폰, 리모컨, USB 충전 포트, 모니터가 있습니다. 오늘 기체는 A330-300, 무려 22년 된 기체입니다. 와, 엄청 굴러다니네요.
제주도를 지나서 돌아올 줄 알았는데 한국과 중국 사이 루트로 들어옵니다. 기내식입니다. 샐러드하고 햄, 세 가지 과일, 중식 요리입니다. 수저도 일회용이 아니네요. 저 초록색 야채, 저게 뭔가 콩 같은데 통째로 먹는 것 같은데 뭔가 껍데기 까고 먹어야 될 것 같은 이 거부감. 기내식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거의 꽉 찬 좌석. 어느덧 인천에 도착하고 다른 항공사들은 착륙할 때 창문을 열게 되어 있는데 대한항공은 착륙할 때 창문을 안 열어도 됩니다. 꿀팁 꿀팁. 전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상하이에서 인천으로 오는 대한항공 탑승 후기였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